자, 파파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하루원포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카드는 요 카드인데, 오늘의 카드는 한글판이 아니고 북미판이에요. 북미판. 북미판이고 카드는 요게 다, 다 같은 카드입니다. 요렇게, 다 요렇게. 다 북미판 카드고요. 자, 그러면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드의 오늘의 정체는, 오늘의 주인공은 삼, 이, 일, 짠. 자, 이브이 브이맥스 promo 카드입니다. 이브이 브이맥스 promo 카드. 자, 요 카드. 자, 요 카드는 한국 그 한글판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한글판을 구하시는 분들도 한글판이 많이 없으실 거고, 일본판하고 특히나 이제 북미판 쪽으로 많이 있을 거예요. 요게, 요게, 예, 요거. 자, 이렇게 열, 열한 개, 열한 개 있네요. 열한 개. 자, 이 카드는 여러분들, 어, 그 북미판 Shining Fates, 북미판 Shining Fates Elite, Elite Trainer Box, Elite Trainer Box, 그러니까 이티비, 그쵸? 이티비 Elite Trainer Box. 그 박스를 사면서 타서 뜯으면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promo 카드예요. 요 카드는 어, 뭐 북미판, 일본판, 뭐 한글판 시세를 따지는 게 조금 무의미한 게, 어, 그렇게 고가의 카드는 아니에요. 고가의 카드도 아니고, 대신에 이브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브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히 이거는 모아야죠. 이거는 모으는 카드죠. 그렇죠? 예, 이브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이 promo 카드 같은 경우에 센터링이 비교적 잘 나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센터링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카드는 센터링이 나쁘지 않다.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다. 예. Shining Fates 그 이티비, 이티비 그 박스를 뜯으시면 나오는 카드예요. 여러분들 요게 promo 카드. 요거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한, 한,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더 비싸죠. 예, 이거는 우리나라가 비쌀 겁니다, 아마. 그래서 요거는 우리나라에서는 한, 한 이만 원 정도, 예, 팔릴 것 같고요. 일본판이나, 일본판이나 북미판 같은 경우는 요거는 시세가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예, 만 원 정도. 네. 그래도 카드는 너무나도 이쁘고, 이거는 구할 수 없는 카드죠. 구할 수 없는 카드이기 때문에 소장을 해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예, 구할 수 없는 카드이기 때문에. 자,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